우리 신부님 안녕하세요. 신짜그 어, 네, 네, 오늘 네. 결혼했잖아요. 네. 어 ô 기분 지금 어떻습니까? 네. 기분이 좋아요? 네. 아. 부, 부모님도 아까 다 오셨다가 가셨잖아요. 네. 다좋아하셨어요 아. 다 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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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신랑은 어, 어떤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착해 보여? 어. 착한 사람 같지 않은데? <laughs> 어. 본인은 성격이 어때요? 활발한 편이에요? 아니면? 하고 a 어요 자주 웃어요. 좀 활발한 편이에요. 응. 한국 가면은 어 한국 가면 뭐 하고 싶어요? 저는 한국에서 한국에서 뭐 하고 싶은지, 나중에 취직이니 뭐할 때부터부터 계획서. dạ부터부터 계획. 아은 몰라요. 한국 생활이 가서 <웃음> 남편이랑 상의해서 어, 하겠다. 지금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잘할 자신 있어요? <목소리도> 우리 학원은 무조건 100% 합격이에요. 화이팅! 입니다 열심히 하시고 신랑이랑 그 대화하다가 어떤 좀 이렇게 번역상의 이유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테니까 그런 것좀다 이해하시면서. có nghĩa là hai vợ chồng đang nói chuyện với nhau bằng cái dịch á thì nhiều khi cái dịch nó không đúng thì mình hiểu một chút xíu để mà có gì không hiểu cứ nói với chị với lại ảnh để mà nói cho nó dễ hơn Nếu không có hiểu là nha để cái dịch nó không có đúng nhiều rồi. cảm ơn đó cảm ơn em